반갑습니다. 유튜브 채널 매튜쌤의 인생수업 매튜쌤입니다. 영어를 가르치다 보면요, 종종 다른 쌤들로부터 이런 비판을 받을 때가 있어요. 강의할 때 문법 용어를 너무 많이 사용하면 아이들이 영어를 더 어려워한다. 수업 때 문법 용어를 많이 사용하면 안 된다 라고요. 그런데요, 저는 이런 주장에 반대합니다. 전 대학교 때 배웠던 다양한 원서로도 영어를 공부했지만 영어 전반의 문법을 정리하기 위해서 성문 종합 영어와 아카데미 토플이라는 책으로 공부를 했거든요. 이 책들은 문법의 어떤 개념을 설명할 때 문법 용어를 매우 많이 사용하는 책들입니다. 이 문법 용어를 사용하면 한 번에 설명이 가능한 것을 문법 용어가 없이는 한참을 둘러서 설명해야 되는 경우가 많아요. 예를 들어서 접속사 that을 어떤 쌤들은 그냥 that이라고만 하시면 아이들이 이게 관계대명사인지 뭔지 감이 잘 안 오죠. 이 that의 명칭을 정확히 지칭하지 않고 역할에 설명만 한다거나 우리말로 희한한 용어를 새로 만들어서 아이들에게 설명을 하게 되면 아이들은 더 혼란스러울 뿐입니다. 지문에 나오는 어떤 that을요, 어떤 쌤들은 역할에 집중해서 명사절의 that 혹은 부사절의 that으로 부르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어떤 쌤들은 그냥 접속사 that이에요 라고 불러요. 역할과 상황에 따라서 용어를 달리 말한 건데 학생들은 이때부터 혼동이 오기 시작합니다. 학생들은 영어를 학습하면서 많은 쌤들을 만나고 각 쌤들이 사용하는 용어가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요. 이런 용어들에 대한 학습이 되어 있는 상태로 수업을 들으면 더욱 문법이 쉽게 느껴지고 영어 전반에 대한 자신감이 늘어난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요, 문장과 지문 암기하기입니다. 어떤 중학생들 보면 이 지문을 통으로 암기해 버리더라고요. 이렇게 통으로 지문을 암기하는 것이 영어 공부에 도움이 될 것 같지는 않지만 사실 지문 암기는 영어 공부에 큰 도움이 됩니다. 효과가 없지 않아요. 저도 통번역대학원 시험을 준비하면서 물론 떨어지긴 했지만 매일 아침마다 뉴스 한 꼭지 정도를 통으로 암기를 하고 영어 뉴스 하루를 시작을 했습니다. 이 많은 지문을 통으로 암기하게 되면 지문 속의 표현이 입에 붙어서 자연스럽게 말이나 글로 표현할 수 있게 되기도 하고, 상황에 따라서는 머릿속의 그 표현들이 그냥 텍스트가 그림처럼 지나가기도 하거든요. 지문 암기하는 게 처음에는 어려울 수 있지만 언어의 표현 방식보다 의미에 집중하면 암기가 잘 된다는 것도 그런 사실을 깨닫게 되면 그때부터는 속도가 좀 빨라지게 됩니다.
고등학교 내신부터는 분량이 많기 때문에 모의고사도 있고 부교재도 있고 교과서도 있기 때문에 모두 암기하는 것이 어렵겠지만 제가 드리는 말씀은 문장과 지문을 암기하는 과정이 결코 영어에 도움이 되지 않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도움이 된다는 거죠. 영어 암기는 도움이 크게 됩니다. 통역사들도 문단을 통으로 암기하고 표현을 암기하는 방식으로 영어를 공부하고 있으니까요. 이 지문 암기가 영어 공부에 큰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말은 거짓말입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로요. 시험 영어를 목표로 공부해 보기예요. 토익도 좋고 토플도 좋습니다. 텝스도 괜찮아요. 토익 스피킹이나 오픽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자신에게 맞는 시험을 하나 골라서 목표를 잡고 공부를 해보시면 그 과정에서 실력이 정말 빠르게 늘게 됩니다. 누군가는 시험 영어에 치중된 표현들만 공부하게 된다. 그렇기 때문에 진짜 영어가 늘지 않는다 라고 말할지도 모르지만 저는 그것만으로도 영어 학습에 큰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시험 영어는 점수라는 지표가 있기 때문에 외국어 학습에 큰 도움이 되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요. 원서 읽기입니다. 한 3권에서 4권 정도를 장기적으로 잡고 한번 읽어보는 거예요. 처음부터 너무 두꺼운 책 말고요. 내 자신에게 동기부여를 해줄 수 있을 정도로 얇은 책부터 시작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저는 대학교 때 처음으로 원서 읽기를 시작을 했는데요. 이 미치 앨범의 Tuesdays with Morrie, 모리와 함께 한 화요일이죠. 그런 책이나 The Five People You Meet in Heaven, 천국에서 만난 5명의 사람들인가요? 이런 책들과 같은 책으로 시작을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어려운 책을 읽는다고 실력이 빨리 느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중요한 것은 내가 재미를 붙이고 꾸준히 읽을 수 있는지가 관건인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전에 이기적 유전자를 원서로 도전했다가 끝까지 읽지 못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요즘에는 베스트셀러인 Same as Ever 라는 책을 읽고 있는데요. 세상에 변하지 않는 진리를 다루는 책인데 내용도 굉장히 유익하고 난이도가 한 고1에서 고2 정도, 모의고사 지문 정도의 난이도인 것 같아요. 저는 난이도보다는 꾸준히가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로 저는 영어 라디오 듣기를 추천드립니다. 저는 EBS 어학 채널에서 진행하고 있는 이 Power English라는 책을 4년째 듣고 있어요. 네, 요 교재들이 그 교재들인데 중간에 몇 주 쉰 기간도 있었지만 그것보다 중요한 것은 얼마나 그 과정을 즐기고 손을 놓지 않느냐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이번에 인도네시아어를 한 2달 정도 공부를 했거든요. 이 과정에서 외국어 학습에 대해서 좀 다시금 느끼게 된 점이 있는데요.
저도 완전히 새롭고 낯선 언어를 정말 처음부터 from scratch 해보기는 처음이라서 어려웠습니다. 영어는 우리가 중고등학교 때부터 워낙 자연스럽게 접했기 때문에 어떻게 내가 이 문법, 이 단어, 이 표현을 어디에서 그리고 어떻게 기억하게 되었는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근데 완전히 새로운 언어를 공부해보니까 단어를 외우는 과정에서 연상법을 쓰기도 하고, 뭐 예를 들어서 인도네시아로 cinta, <laughs> 이게 동사인데 사랑하다라는 뜻이에요. Saya가 I란 뜻이고 saya cinta Anda, Anda는 당신입니다. 나는 너를 사랑한다 는 표현인데요. 이때 저는 어떤 방법을 썼냐면 나는 찐따 같은 너를 사랑한다. 뭐 이렇게 외우기도 하고요. 또 어떤 때는 책에서 봤던 단어가 눈을 감았을 때 눈앞에 이미지로 외웠던 그 텍스트가 떠오르기도 하더라고요. 그리고 어떤 표현들은 자주 쓰다 보니까 처음에 썼을 때보다 뇌를 쓰지 않고 표현을 자연스럽게 구사하게 될 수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언어는 반복이다 라는 말이 틀린 게 아니더라고요. 제가 평생 공부를 해도 완벽한 영어를 구사하지 못할 거예요. 아마 인도네시아어도 그럴 것 같고요. 지금은 조금밖에 하지 못하는 일본어도 그럴 것 같습니다. 근데 꼭 완벽해야 되는 것은 아니잖아요. 언어를 공부하는 과정에서 이 암기의 메커니즘을 깨닫게 됐고 새로운 것들도 많이 배우게 되니까요. 여러분들도 수능이든 뭐든 우리 영어 공부에 관심이 있으셔서 제 채널 보시는 거니까요. 결국 과정을 즐기는 것, 그게 외국어 학습이든 뭐 인생이든 어떤 학습이든 모든 것의 핵심인 것 같습니다. 네, 열심히 하셔서 뭐 영어든 뭐든 원하시는 수준까지 꼭 달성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매튜쌤의 영어 수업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